사계절 내내 스케이트를 탈 수 있는 이곳 선학국제빙상경기장은 인천 지역에서 유일한 국제규격의 스케이트장인데요. 일반인들도 운동 및 여가 활동으로 아이스링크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장권 구매와 함께 스케이트화와 헬멧까지 모두 이곳에서 대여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저도 이곳을 방문했는데요. 라커룸이 있어 짐과 신발을 보관하기 편리합니다. 대여용 스케이트는 이렇게 끈 조절이 간편해 쉽게 신을 수 있습니다. 헬멧과 장갑도 끼고 스케이트 탈 준비 완료! 이제 아이스링크장으로 출발! 링크장 문을 여니 차가운 바람에 무척 시원했는데요. 한여름 온몸에 달라붙은 더위가 싹 씻기는 기분이었습니다. 아이스링크장은 여러 빙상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추어져 있고요. 기다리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대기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아이스링크장은 다양한 목적으로 스케이트를 타는 이들이 모인 만큼 이용구역이 정해져 있는데요. 스피드 강습과 피겨 강습이 이루어지는 공간, 그리고 자유이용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반 방문객은 자유이용 공간에서 스케이트를 타시면 됩니다. 스케이트를 처음 타보는 아이들은 미리 동작을 연습해 보았는데요. 과연 얼음 위에서 잘 탈 수 있을지 일단 벽을 잡고 엉금엉금 천천히 시작해 봅니다. 스케이트를 탈 때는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한 방향으로 돌게 되어 있는데요. 사각사각 얼음 위를 스치는 스케이트 소리가 재밌었고요. 남녀노소 모두 스케이트에 열심인 모습도 보기 좋았습니다. 아이도 어느새 땀이 날 정도로 열심히 스케이트를 탔는데요. 스케이트가 정말 재밌었는지 다음에 또 오자고 하네요. 빙상장은 중간 휴식 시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빙지를 관리하고 정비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스케이트를 타다 보면 금세 배가 고파지는데요. 선학국제빙상경기장 안에 카페와 매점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매점에는 허기진 배를 채울 수 있도록 다양한 먹거리가 가득했습니다. 스케이트화는 라커룸에서 신발로 갈아 신은 후 대여소의 헬멧과 함께 반납하면 됩니다. 주차는 빙상경기장 옆 무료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학국제빙상경기장에서 타보는 스케이트로 색다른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